여러분, 이 손가혁이라고 이 이재명의 이 말하자면은 이 팬클럽이죠. 여기에서 이 나훈아에 대해서 어, 딴따라는 어쩔 수가 없네 이러면서 총공격, 좌표를 찍고 지령이 내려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훈아 팬클럽하고 엄청 싸우고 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느냐, 아니 이재명한테 나훈아가 이렇게 했죠. 어? 아니 내가 바지를 얘기를 하는데 솔직히 말해갖고 어? 내 바지는 비쌀 낀데 <laughs> 이러면서 이재명을 싹 이제 나훈아님이 디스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또 홍준표가 뭐라고 했느냐, 무상연애 어? 이, 하고 나훈아 선생님하고는 이거는 다른 거다. 나훈아 선생께서는 정말 억울한 헛소문에 이 시달린 거다. 그런데 이재명의 바지 여기에 있어서는 확실한 뚜렷한 피해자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재명 팬클럽에서 난리가 난 겁니다. 그리고 나훈아님이 이 대구에서요 정말 사천 명 이 콘서트를 강행을 했죠. 근데 대구는 법적으로 볼 때 그 콘서트를 강행할 법적 그 근거가 있었다고 합니다. 뭐 이 사인 집합이나 이런 거 아무것도 없었고요. 그래서 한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이 팬클럽에 있는 분들이 조심 아주 하셨다고 하고요. 그리고 제가 아니 똑같은 조건이에요. 대구의 경우는 뭐 이 인, 뭐 삼 인 집합 이런 것도 있었지 않고요. 그러면 아니 민노총 팔천 명은 응? 가만두고 사천 명 모인 거에 대해서 그것도 다 그냥 떨어져 앉았는데 그걸 갖고 뭐라고 합니까? 그러니까 나훈아님이 코로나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 한번 싸워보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런데 이런 나훈아님의 발언, 여러분 진짜 문재인 정권에서는 눈꼴이 시겠죠. 아프겠죠. 그런데 여기다가 나훈아님이 바지 발언을 한 거예요. 아니 왜 갑자기 내 바지 얘기를 하느냐, 응? 나, 내 흉내를 내느냐, 내 바지가 비쌀 낀데 이러면서 이재명을 싸구려 이렇게 딴 얘기를 한 거죠. 자, 이러니까 이재명의 손가역에서 뭐라고 했느냐, 밥 딜런이나 정태춘과 반대로 사회의식이 일도 없다 이러면서 이럴 때 왜 나훈아가 이제 콘서트를 하느냐 뭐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리고 이 비상식의 공연을 하고 뭐 곱게 늙어라, 네, 어? 바지 뭐 이런 얘기나 하고 뭐 욕설, 인격 모독이 엄청났다고 합니다. 이러니까 드디어 이제 나훈아 팬클럽에서 참을 수 없다. 우리가 사랑하고 아끼는 국민 가수 나훈아님을 너희들이 감히 폄훼해? 이러면서 이제 들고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아주 볼만할 것 같습니다. 이 나훈아 팬클럽이라는 거는 여러분 정말 세요. 그리고 이 나훈아 팬클럽의 응집력, 이 intensity, 그 다음에 density, 이 농밀함 대단합니다. 그리고 나훈아 팬클럽에 있는 분들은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있더라고요. 왜? 나훈아가 정말 돈, 뭐 명예 이런 거 그 관계없이 자신의 이 공연의 모든 걸 다 쏟아붓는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훈아님이 그 큰 공연장에서 절반밖에 사천 명밖에, 보통 때 뭐 만 명도 받을 수 있는 건데 사천 명밖에 입장을 못했지만은 그 무대 장치가 끝내줬다는 거 아닙니까? 처음에 막 일곱 번씩 갈아입고 저도 너무 보고 싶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서 나훈아는 돈을 번 게 아니라 오히려 손해를 봤다는 겁니다. 왜? 원래의 모든 이제 이 스케일이라든가 이 장치가 진짜 만 이천 명 이걸로 했는데 사천 명밖에 못하니까 나훈아는 개인 개런티는 물론이고 굉장히 손해를 보는 공연인다는 거야. 그걸 강행한 거는 나훈아님이 갖고 있는 국가관이 있어서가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나훈아님이 갖고 있는 이른바 사회의식이 있어서가 아닌가. 지난번에 케이비에스 공연도 참 감동적이지 않았습니까? 나훈아님은 확실한 보수예요. 물론 경상도기도 하고. 그러면 그 영원한 라이벌 남진 오빠, 남진님도 보수예요, 여러분. 남진님하고 안영환 선수하고 엄청 친합니다. 안영환 선수가 부른 님과 함께 아직도 저희 유튜브에 떠 있으니까 안영환 님과 함께 쳐보세요. 그럼 막 노래 부르는 거 나와요. 술 취하면은 맨날 그 노래밖에 안 불러요. 저는 안영환 선수 노래 중에 그 노래밖에 들어본 게 없어요. 노래방 가서도. 근데 이 남진 선생이 어느 정도로 참 좋은 분이냐면 안영환 선수가요, 북콘서트를 했어요. 그때 이제 공천을 이 앞두고 했죠. 그런데 안영환 선수가 참 이 자존심 세고 이래서 문자만 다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뭐 좀 요로에 있는 좀 그 당시에 국회의원들한테 전화 걸어서 아 내가 북콘서트 하는데 좀 와달라고 이러면 와주는데 그런 거 일체 없이 띠리리 문자만 보낸 거예요. 아, 이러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그때 문자 받고 온 사람들은 정말 대단한 거죠. 근데 남진 씨가 오셨더라고요. 근데 참 남진 씨가 와서 끝까지 자리하고 격려해주고 그러고 갔어요. 그래서 안영환 선수는 남진 씨의 그, 어, 뭐라고 할까요? 인간미에 대해서 참 많이 얘기를 했어요. 근데 사람들이 남진 씨가 목포고 그러니까 저쪽인가 보다 이러는데 남진 씨는 이 말하자면은 국민의힘이라든가 또는 우리 새나, 새누리당 이럴 때도 가끔 나와가지고요. 찬조 연설도 하고 그랬어요. 가수는 노래를 못 불러요. 그럼 기부가 되니까. 그렇지만 누구를 뽑아주세요. 그래서 몇 번 나왔어요. 그러니까 국민의힘 이 우파 쪽에 남진 씨가 나와가지고 찬조 연설도 하고 막 이렇게 손도 흔들고 선거운동 해줬어요. 이걸 보면은 <laughs> 남진시의 기본은 우파가 아닌가, 그 호남의 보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다원님 말씀대로 후보 수준이 팬 수준이다. 정말 그렇습니다. 후보 수준이 팬 수준이죠. 자, 이번에 여러분 보세요. 이재명이가 이 경기도의 그 산하기관에 말하자면 직원이에요. 근데 뭐 이재명 팬클럽 같은 단톡방을 만들었는데 거기서 나온 게 다 욕설이에요. 이낙연에 대한 욕설. 그래서 그 사람은 직위해제를 했다고 해요. 근데 이재명이 찌재명인데 그 수준 아니겠습니까? 거기다가 정경호, 이재명이 그 일 호 지지 의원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 뭐 돌린 빵인지 돌린 케이크인지 이런 험한 말을 입에 담아서는 안 될 말을, 진짜 소마의 문스터베이션보다 돌림빵은 더 심한 겁니다. 이런 걸 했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수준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국회의원들이 이렇게 욕설을 하고 또 이재명이가 그렇게 험한 말을 하는 거는 이재명의 정말 참혹한 수준을 얘기하는 겁니다. 전과 사 번과 더불어서 참혹한 수준이에요. 왜? 정치는 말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에 그 사람의 수준인 겁니다. 그런 점에서 이재명은 절대로 뽑아서는 안 될 대통령 후보다. 이재명이 대통령 후보가 된 것 자체가 우리의 부끄러움이며 수치다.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자, 이게 현직 교수인데요. 이 조국이 턱걸이 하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하니까 나는 원산 폭격을 하겠다. 야, 이 사람 원산 폭격 이거 사진 한 장 찍고 털고 일어났겠죠? 자, 현직 대학 교수 이러면서 우리는 연대를 해야 된다. 뭐 조국에게 너무 미안하다 이렇게 했는데 이런 대학 교수한테 배우는 학생들이 진짜 가엾습니다. 자, 근데 저는 이 사진을 왜 넣느냐? 한마디로 나훈아님 팬클럽하고 싸우겠다고 한 싸움을 건 손가혁, 이 말로가 저는 이렇게 된다. 이런 뜻에서 한번 올려봤습니다. 네. 자, 여러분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너무 성원 많이 해주시고 늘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 이 사진처럼 네, 될, 될 사람들 여러 명 있을 겁니다. <laughs>